안녕하세요. 마쥐TV의 연우.
마지. <clears throat> 나 불닭볶음면을 먹어.
오늘은 잠이 안 와서 좀 1시에 잠이 안 와서 불닭볶음면을 잘 수 있게 지금 새벽 1시에요. 불닭볶음면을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먹으면 잠이 잘 오나? 먹어봐.
잠시만. 야,
네.
한번 먹어봐. 나 이거 처음 먹어봐.
나도 처음 먹어봐. 난생 처음임.
나도. 아, 따가!
그렇게 맵다.
야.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약간
아이씨.
맵다고 해서 매울까봐 안 먹어봤는데 먹어보겠습니다.
응.
맛있네. 맛있다. 응? 맛있긴 맛있는데 이게 매워요. 맵긴 매운데
너 지금 물 벌컥벌컥 마셨다. <laughs> 지금.
맵긴 매운데 양념이라서 맛있어요. 야, 그렇게 하지 말고 그냥 이렇게 딱 하고 이렇게 돌려, 돌려, 돌려.
돌려?
응. 응.
야, 너 너무 많이 먹는데? 물을? 그만큼 매워?
응.
그냥 먹어본다.
나는 근데 먹을 수는 있는데
잠시만. 이게.
세 번쯤 먹으면 <laughs> 매울 것 같아. 이런 소리 날걸? 지금은 그런 소리 안 해도 되는데. 큰 컵. 아니 왜 이걸 이쪽에다 보내냐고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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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왜 그래?
좀 맵다.
완전은 아니야.
소스 좀만 더 먹을까?
아니.
자, 왔습니다.
네.
와, 너무 어두워.
그래서 후레쉬 좀 켰는데. 먹어.
응. 아, 좀 맵다.
매워.
저희가 첫 도전기라서 양념을 반이나 넣었는데 반밖에 안 넣었어요.
진짜 물통 한 병 다 먹을 것 같아. 이거 먹으니까 잠이
응, 응.
확 깨네요.
아래 흘린 거! 아무것도 안 흘렸네.
기분 탓 아니야?
뭔가 방금 딱 소리가 났는데?
이빨 깨는 소리 아니야? 이빨 깨는 소리. <laughs> 잘 보면 약간 돌고 있어. 왜 이렇게 길어 이거? 또 먹어볼게요.
야, 진짜 맵다.
참을만한데? 이쪽에 죽을 만큼 매워서 꼴까닥이래요. 내일 먹으려고 사둔 건데. 잠 빨리 깨려고 이걸 먹어버리네요. 이렇게 많이 먹어보겠습니다. 산더미. 응?
야, 지금 시계 보니까 2시 됐다.
먹어볼게요. 이만큼을. 핸드폰으로 막았고 작아 보이는 거예요.
아마 이 영상이 한 6월 3일, 6월 3일 몇 시쯤에 갈까? 6월 3일 5시 반? 5시 20분? 5시 10분에 5시 20분에 갈 것 같아.
아니요, 제가 좀 게을러서 나중에 방송을 나중에 보내거든요.
네, 지금은 5월 28일입니다.
응.
아, 주말인가? 5월 28일이? 오늘 주말인가?
응? 몰라. 내일 금요일 아니야? 매워. 괜히 아까 많이 먹었어. 아.
응. 야, 아래에 있으면 더 매운데?
맵긴 맵지만 그래도 양념이 맛있어서 너무 좋아요. 이건 어른 그 있잖아요. 다른 크리에이터들. 그 사람들이 불닭볶음면 먹었을 때 막 물 한 병을 따다다닥 마시고.
이거.
이거야. <laughs> 아직 이만큼 남았습니다. 아, 배는 고픈데요. 점점 입술이 매워지고 있어요. 따가워. 이상하게 배는 고파.
아, 오늘 며칠이지?
오늘 몰라.
아, 오늘 토요일이구나. 28일인 건 아는데 오늘 무슨 요일인지 모르겠다. 잠이 안 와서 깜빡 졸다가 다시 일어났는데.
와, 그림자.
그림자. <laughs> 여긴 그림자가 안 떠.
이거 먹어.
오.
매워. 먹을만해, 그래도. 잠깐만. 좀 비빌게요.
잠시만, 나 아직 먹고 있어. 응.
엄청나게 먹네. 섞을게요. 야, 너 엄청나게 먹었어. 이번 나야.
응. 응. 아니야, 물.
아, 눈물 나. 어떡해요, 눈물 나요.
저희가 생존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바로바로 찍어서 바로 올리는데,
저 이게,
이 캠방인가 뭐 먹방은
아니, 이게 지금 새벽이라서 좀 졸리네요.
맛있다. 어떻게 이거 소스를 반 개밖에 안 넣었는데 왜 이렇게 맵냐?
죽을 만큼 매워서 꼴까닥이라잖아. 괜찮아, 우린 사람이야. <laughs> 배고파. 배고프게 만드는 라면. 아, 매워. 지금 새벽이라서 말이 별로 없네요. 지금 너무 매워.
이게 편집되는 시간이 있어서 6월 3일 5시 몇 분쯤에 올릴게요.
배 너무 고파지고.
내 얼굴 나왔어?
안 나왔어, 지금. 저희는 절대로 얼굴 공개 같은 거 일단 생각해보고 안 합니다. 일단 안 합니다. 절대 안 합니다. 생각 없습니다, 지금은. 먹을 땐 맛있는데.
왜냐하면 제 얼굴 극혐이라서 목소리와 다르게.
그럼 네 목소리는 좋다는 거냐?
아우, 시원해. 아, 내 입술 어떻게 노래? 내 입술 노래?
응?
네 입술 빨개.
내 입술은 안 그래. 여러분, 제 입술 빨개요? 야, 내 입술 빨개?
아, 잠깐만, 조금만 찍을게, 입술만. 잠깐만. 오. 빨개! 오늘의 도전. 매운 불닭볶음면을 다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매워서 울 것 같아. 코에도 꼭 땀나.
아, 이거 왜 이렇게 얼음 안 녹아? 빨리 음료수를 먹고 싶은데.
너 빨리 젓가락 집어.
야, 지금 2시 몇 분이냐? 몰라.
2시? 2시 20 몇 분인가 10분쯤 될 거야.
아, 야, 진짜 반 개만 넣었는데 왜 이렇게 맵냐?
약간 난 지금 먹으니까 점점 배가 고파져. 내가 다 먹을게.
응, 나도 먹을래.
그럼 남겨줄게. 먹어니.
응. 아! 아, 얼큰하다.
저는
아, 다 먹다. 아, 진짜 매워.
남은 면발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
응? 응. 야, 매워서 잠이 안 올 것 같은데?
야, 진짜 매워. 국물 먹기 도전?
어.
한번 나 도전해볼래.
나 한 번만 먹으면 안 돼?
응.
좀 남겨줄게. 맛있어! 참을만해. 어!
<laughs> 제발 갑자기 맨 마지막에 갑자기 그렇게 와? 느낌이?
내 느낌이 와. 아.
맛있다! 여러분 괜찮아요.
아, 미칠 것 같아.
괜찮.
들어. 아, 매워. 지금 이만큼 먹었어요. 이 남은 거 다 제가 다 먹을게요.
혀가 마비됐어.
다 먹었어요. 아.
자, 지금까지 마쥐TV 마쥐 맞습니다.
연우 먹방이었습니다.